그러니까 시편, 시편에 그 말씀 있나? 저기 비늘,
자, 그래서
비, 비늘 없는 거하고
자, 그래서 그래서
그 그거하고는 어떻게 돼 그럼?
자, 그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레위 십일 장을 이제 분석한 책이 서점에 가.
그럼 돼지도 먹지 말라 그랬잖아. 근데 우리 지금 돼지 계속 먹고 있잖아. 응?
돼지도, 돼지는 이야기 다음에 하고, 오늘은 개, 개, 개고기. 개, 개고기 먹지 마라.
응.
개고기 먹지 마라. 왜? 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뭡니까? 열왕기상. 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 보면은, 자, 이, 어, 누구냐, 바, 에, 아, 누구야? 그 아합왕, 아합왕하고 이세벨 여왕이 있어요. 이세벨, 이세벨 여왕이 있어요. 그 아합왕도 우상의 영이 흐르고 이세벨도 우상의 영이 흐르지만은 특별히 이 두 부부에게는 두 가지 영이 흐르고 있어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아합왕 우상의 영이 흐르고 이세벨도 우상의 영이 흐르지만, 두 번째로 아합에게 악인 경제의 영이 흐르고 이세벨에게도 악인 경제의 영이 흘렀습니다. 그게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육 절의 사건입니다. 나봇의 포도원 경제를 빼앗는 사건이라고 해요. 나봇의 포도원 경제를 빼앗는 사건. 그 사건 때문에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찾아와가지고 심판 예언을 베풉니다. 뭐라고? 아합은 개, 개가 먹는 밥이 될 거다. 아합은 개가 먹는 밥이 되고 이세벨도 개가 먹는 밥이 되고 밥이 되고 아합에게 속한
이게 사무엘이 그렇게 했다고?
삼, <clears throat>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야 선지자가 찾아왔습니다. 찾아와가지고 열왕기상 이제 이십일 장에서 일 절로 십육 절에 나봇의 포도원 경제를 빼앗는 사건 때문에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구 절, 십구 절. 자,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구 절에 십구 절에 개밥이 될 거야. 개밥. 누가? 아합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를 또 핥을 거다. 응? 응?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내 피, 내 피도 핥을 거고, 이십삼 절에 이세벨, 이세벨이 죽었을 때 이세벨의 피, 개밥이 될 거다. 개들이 이십삼 절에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삼 절 개들이 이세벨에 관하여도 주께서 말씀하여 이르기를 개들이 예스레엘 성벽 입에서 이세벨을 먹으리라. 이십사 절 아합에게 속한 자, 도시에서 죽은 자들은 개들이 먹고 들판에서 죽은 자는 공중에 날짐승이 먹을 거다. 도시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아합에게 속한 자.
저 들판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날짐승이 먹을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개가 뭘 먹느냐? 개가 사람의 고기를 제일 좋아한다. 개가. 개가 사람의 고기를 제일 좋아한다. 자, 그래서, 그래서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자, 보세요. 첫 번째, 제가, 제가 세 가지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있습니다. 자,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어, 창, 창, 창세기 삼, 저 뭐야, 뱀을 보고 뭐라 그러냐면, 뱀을 보고 네가 사람을 타락시켰으니까 평생도록 네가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 뱀을 보고 뱀, 뱀, 뱀을 보고 네가 자, 흙을 먹으라, 흙을 먹으라, 흙을 먹으라 했어, 흙을 먹으라. 뱀을 보고 뭘 먹어라? 흙을 먹어라, 흙을 먹고 살아라. 뱀이 누구냐? 마귀야. 뱀이 마귀 쫄병 귀신들이야. 귀신들이 흙을 먹는 거야, 흙을. 흙을 먹는 겁니다. 자, 흙을 먹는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 뱀이 흙을 먹는다. 그럼 흙 중에 최고의 흙이 뭐냐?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이야. 창세기 삼, 이 장 칠 절에 창세기 삼 장 사람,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었고 삼 장 십구 절에 흙으로 돌아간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흙으로 돌아가요. 육체가 흙이다. 사람. 사람 육체. 사람 육체가 일 등급이야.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고기 중에서 최고 일 등급은 뭐다? 바로 사람 육체야. 사람 육체. 흙 속에 들어가는 거야. 흙을 먹으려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첫 번째가 누굽니까? 이 사람이 지금 이천 마리 되는 귀신이, 이천 마리 되는 귀신이 지금 어디에 들어갔습니까? 하니까 사람 속에 들어간 거야. 그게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 절이에요. 사람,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 절에 거라사 지방에 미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힘이 세가지고 막, 응? 어디에? 무덤에 쇠사슬을 매가지고 쇠사슬을 끊어버릴 정도로 힘이 세가 밤낮으로 산에서 무덤에서 소리를 치면서 돌로 자기 몸을 베면서 말이에요. 고함을 지르면서 미쳐가지고 이천 마리 되는 귀신이 자기 몸속에 흙을 먹으러 사람 몸속에 들어갔으니까 이천 마리가 들어갔으니까 미쳐버리지. 예수님이 나타나가, 나타나니까 귀신들이 말입니다. 내 이름이 뭐냐? 마가복음 오 장 구 절에 내 이름이 뭐냐? 군대다, 군대. 군대 귀신. 이천 마, 이천 마리의 군대 귀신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응? 응? 우리를 쫓아내지 마시고 십일 절에 큰 돼지떼가 산 근처에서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마가복음 오 장 두 번째 마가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야, 돼지, 돼지, 돼지를 좋아, 돼지, 돼지.
돼지를 좋아해. 누가? 귀신떼가. 예? 돼지에게로 보내달라 그러죠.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허락하니까 십삼 절에 돼지떼에, 돼지떼가 귀신이 딱 들어가는 순간 돼지가 목이 말라가지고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바닷속에 빠져가 다 죽어버렸어요. 이천 마리가. 그 다음에 세 번째 좋아하는 게 뭡니까? 개고기를 좋아한다. 개. 돼지는, 귀신은 뭘 좋아한다? 귀신은 뭘 좋아한다? 개가 육체 흙이 흙. 돼지도 육체 흙이 흙이 흙. 사람도 육체가 뭡니까? 흙이 흙. 흙을 먹는 거예요. 흙을. 자, 이거 이해가 되세요? 이거. 이거 이해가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 되도록이면은 개고기를 뭐 하지 마라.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돼지고기도 먹지 말고 개고기도 먹지 마라. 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되도록이면 뭘 먹지 마라?